안녕하세요. 작년에 여드름으로 피부과에 이백만 원이나 쓴 고삼 남학생입니다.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뾰루지처럼 여드름이 한두 개씩 나고 사, 사라지기를 반복했습니다. 그러다 고등학교에 입학한 이천이십삼 년 봄 동네 피부과에서 이소티논을 복용했고 그때는 괜찮았지만 그해 여름부터 상황이 급격히 나빠졌습니다. 부모님이 구미역 근처 피부과에서 여드름 패키지 십이 주 치료를 결제해 주셨습니다. 티엠에스, 피코프락셀, 아쿠아필링, 압출, 염, 염증주사, 엘이디마스크까지 풀코스로 받았고 총 이백만 원이 들었습니다. 치료 직후엔 확실히 좋아졌지만 마지막 시술이 끝난 지 한 달 반 만에 다시 재발. 지금은 턱과 목까지 번져서 치료 전보다 더 심한 상태입니다.
오.
혹시 제가 경북대에 진학하게 된다면 대구 피부과, 특히 닥터스에서 진료를 받고 싶은데 <laughs> 견적이 얼마나 될까요?
아, 네. 음.
마지막으로 여드름 원인, 지금 할 수 있는 최선 가성비 좋은 화장품, 그리고 피부관리 팁을 꼭 듣고 싶습니다. 라고 이백만 원으로 여드름 전쟁에서 패배한 구미 고삼 드림이라고 돼 있네요.
이야, 아,
완패하셨네요.
<laughs> 네.
사연이 아주 절절하고 간절합니다.